메비우스 말로는 몬리스라는 행성에 또 다른 유물이 있다는군. 프로토스가 그 유물을 지키고 있다고 하더군. 탈다림이라고 하는 광신자들 말이야. 그놈들이 자네 옛 프로토스 친구들 같을 거라는 감상적인 생각은 버려. 완전히 다른 녀석들이니까. 저거야, 지미. 메비우스가 말한 대로네. 돈 벌기 쉽지.
글쎄, 프로토스가 저렇게 많으니 그리 쉽진. 뭐야?
경고. 저그 생체 반응이 다수 감지되었습니다.
이런 제기.
뭐야, 땅속에 숨어서 기다렸단 건가?
글쎄, 한 가지 확실한 건 놈들이 성소를 향하고 있다는 거지.
일이 꼬이는군. 동시에 둘을 상대할 순 없을 텐데.
잘하면 안 그래도 될지 몰라. 성소가 있는 곳으로 가서 유물을 제단에서 분리하는 동안만 주변을 지켜내면 돼. 여기 착륙해서 프로토스가 저그를 상대하는 동안 방어병력을 뚫고 전진하는 거야. 저그가 프로토스를 밀어붙이는 건 시간 문제야. 최대한 빨리 유물을 손에 넣고 돌아와야 돼.
네. 후방 지원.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
저그의 수가 프로토스 병력을 훨씬 넘어섭니다. 프로토스는 오래 버티지 못할 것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우리 계획은 저그가 이 동네를 집어삼키기 전에 먼저 유물을 차지하는 거다.
예.
경고. 기지 쪽으로 프로토스 추적자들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기다리고 이번엔 확실하겠지.
신호 수신 중.
다음은
어이, 저놈! 새로 보여줄 게 있다네. 불곰이야. 아주 무지막지한 놈들이지.
자, 스완, 실험을 하기에 좋은 때는 아닌 것 같은데요.
뭔 소리야? 딱 좋은 기회인데. 이놈들이랑 추적자랑 맞붙여보면 알 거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기다렸어. 갑니다. 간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무슨 일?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경고. 저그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 편히 가지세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이번엔
중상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음, 뭔 일 있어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
출동 준비 완료.
네. 예, 대장님. 후방. 안 좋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후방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감 잡았어. 기대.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
다음은 누구니? 아, 다들 그렇지? 알았어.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예. 자, 빨리 빨리. 맡겨만 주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 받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감 잡았어.
맡겨만 주시지. 갑니다. 다음은 누구니? 굉장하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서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었어. 출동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 받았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음은 누구니?
의사가 왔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다려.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이봐, 기지를 무방비 상태로 내버려두는 건 아니겠지?
상황은요?
부속 건물 완성.
여긴 못 지켰는데요.
드디어 시작이군. 뭐든 말해요, 베이비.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면 된다.
계속하시죠. 이러고 그냥 가기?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이번엔 확실.
형님 나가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나중에.
알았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자, 이번엔
광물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늘 딱 걸렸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빨리 빨리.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았습니다. 자, 이번엔 확실하겠지. 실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출동 준비 완료. 그럼 이번엔 확실하겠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뭔 일 있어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힘 좀 써볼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굉장히
형님 나가시.
하면 된다. 절 뭘로 보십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 움직여 볼까요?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 움직여 볼까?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딱 걸렸어.
다음은 누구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출동.
이로 드디어 시작이군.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확실하게. 자, 다음은 누구니?
어, 움직여 볼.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갑니다. 출동 간다고요. 실시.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절 뭘로 보십니까?
어, 움직여 볼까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안 좋은 일인가요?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출동 준비 완료.
오늘 딱 걸렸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 받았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드디어 시작이군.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들었지? 아!
드디어 시작이군.
기다리고 있었어. 출동 준비합니다. 간다고요. 예, 대장.
오늘 딱 걸렸어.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다들 들었지? 절 뭘로 보십니까? 다음은 누구니?
형님 나가신다.
갑니다. 간다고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계속하시죠. 뭐든 말해요, 베이비.
부르셨나요?
시간 어, 움직여 볼까요?
이건 뭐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유물을 가져올 사람들을 보냈네.
할 일은 끝났다. 어서 여길 빠져나가자.
당신 실력을 잊고 있었군, 짐. 두 번 다시 이런 실수는 없을 거야.
케리건.
참 이상하군요. 범죄자에게 데이터베이스 권한을 준 기억은 없는데요.
요새 시끄럽길래 좀 찾아봤지, 선장. 다들 이 칼날 여왕한테 무진장 겁먹었나 보군. <laughs> 별거 없어 보이는데.
저 여자에 대해 전혀 모르죠, 타이커스.
나랑 상관도 없잖아.
대장님과는 상관있죠. 둘이 가까웠습니다.
잠깐. <laughs> 둘이 그렇고 그런 사이였다는 건가?
원래는 매력적인 여자였습니다. 저그가 잡아가서 저렇게 만들기 전엔요.
그럼 지미는 책임감을 느끼겠군.
솔직히 또 그녀와 맞서게 되면 대장님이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저런 여자를 다룰 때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지.
타이커스가 데이터베이스에 침투해서 케리건 관련 정보를 뒤지는 걸 발견했습니다. 무슨 속셈인진 몰라도 믿을 수 없는 작자입니다.
맷, 우린 오랜 친구야. 함께 온갖 문제를 일으키고 다녔지. 법의 심판을 받았을 때 타이커스는 내 몫까지 짊어졌어. 내 얘기는 단 한 번도 하지 않고. 난 새롭게 시작했지만 녀석은 감옥에 갔지.
의리를 중요시하시는 건 알겠지만...
난 녀석에게 빚을 졌어, 맷. 이해해주게.
예, 대장님.
안녕하십니까. 유엔엔의 도니 버밀리언입니다. 오늘은 악명 높은 칼날 여왕을 집중 조명해보겠는데요. 과학자와 군 소식통들은 이 수수께끼의 외계 생명체가 사실은 감염된 인간일지도 모른다는 추측을 계속해왔다지요.
그렇습니다. 이 저그의 지도자에게 과연 인간의 마음이 있을까요?
더 중요한 건 말이죠. 테란과 저그가 일종의 동맹을 맺을 가능성이 열릴 수도 있다는 것 아닐까요?
글쎄요, 감염된 인간에게 자유의지가 남아있다는 증거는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습니다.
네, 중요한 부분을 짚어주셨군요. 자, 질문을 바꿔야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칼날 여왕을 죽일 수 있을까요?
네, 이것이야말로 모두가 동의하는 바겠죠. 인류가 살아남으려면 칼날 여왕을 없애야만 합니다.
자네 그 메비우스 친구들한테 칼날 여왕도 유물을 노린다는 얘기 들은 적 있나?
이봐, 난 그냥 의뢰를 받았을 뿐이라고. 노리든 말든 무슨 상관이야. 그 여자한테도 한 방 먹였으니 누이 좋고 매부 좋은 일이지.
자네는 돈 아니면 관심이 없는 줄 알았는데, 타이커스.
인류를 위해 봉사도 하고 돈도 벌고 둘 다 못하라는 법 없잖아. 안 그래?
말 되네.
괜찮으십니까, 대장님? 몇 년 만에 케리건과 대면하셨는데.
그녀가 뭘 쫓고 있든 반드시 막아야 하네, 맷.
오늘은 우리가 한 발 빨랐습니다. 케리건이 유물을 노리는 건 확실한데 그 이유가 궁금하군요.